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아, 오늘은 이제 전체적인 이제 뼈대를 슬슬 잡아볼까 해요. 어떻게 개발하면 좋- 좋을지. 자, 우리가 그래서 결국 궁극적으로 해야 될 게 뭐죠? 자, A라는 마켓에서 B라는 마켓으로 이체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체를 할 거냐면은 이 C라는 코인을 사서 B에 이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하는 이제 컨트롤러를 한번 개발을 해 볼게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컨트롤러에 어, 새로운 컨트롤, 컨트롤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 컨트롤러 이름은 transfer, 이체를 계산해 준다. calculate, calculate controller라는 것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어, REST controller 넣어줘야 되죠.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주소를 get mapping으로 해서 transfer calculate라는 곳으로 받아올게요. 자, 그리고 그러면 get price라는 method로 가져올 거고, 여기에다가 public, 그 여기에다가 이제 어떤 데이터 타입이 들어가겠죠. 이건 좀 나중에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음, 정보들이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일단은 어떤 마켓에서 오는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어, from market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request parameter로 넣을게요. request param으로 그리고 string from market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from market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to market도 넣어줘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만큼 이체할지에 대한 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double로 amount까지 넣어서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진행을 하면 되는데, 자, 여기 진행하기 전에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 MVC 패턴이라는 거 혹시 기억나세요? 자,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공부를 하고 오셔도 되고요. 자, MVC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컨트롤러가 우리가 뭐였죠? C가 컨트롤러인데, 컨트롤러는 그 우리가 어떤 서버 만들면 사용자들이 여기에 요청을 보낼 텐데, 이때 이 요청 주고받고 이 역할을 해준 게 컨트롤러였고요. 그리고 M은 이제 어떤 모델의 약자로 로직을 처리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서비스라든지 그 서비스에서 사용하는 뭐 feign client라든지 그리고 뭐 나중에 뭐 데이터베이스를 붙인다면 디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역할을 하고요. 그럼 view는 결국 뭐냐면 이 V는 view예요. View는 이 사용자에게 어떻게 보여줄 건지에 대한 역할을 결정을 해요. 그래서 우리 그런데 지금 컨트롤러에서 이 결국 사용자에게 보내는 정보가 여기가 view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데이터 타입에는 이 view가 들어갈 거예요. View. 그래서 우리 한번 view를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럼 view에 대한 이름은 transfer calculate 음, response view라는 이름을 만들어 줄 거고요. 자, 요거에 대해서 이 view라는 걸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view에 대한 어, 패키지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view를 생성을 해 줄게요. view라는 것을 아까 이름 그대로 붙여서 사용을 했고요. 자, 그럼 view에는 어떤 정보들이 들어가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A라는 마켓에서 B라는 마켓으로 이제 이체를 하려고 하는데 C라는 마켓에서 사서 이체를 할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십만 원의 돈을 이체한다고 해, 해볼게요. 그럼 사용자에게 결국 어떤 정보를 줘야 되냐면, 첫 번째는 어떤 코인을 사야 되는지, 두 번째는 그러면 네가 최종적으로 얼마에 이체를 할 수 있는지, 이 십만 원이 결국에는 얼마가 되는지, 이걸 amount라고 한번 해볼게요. 삼 번은 그러면 A에서 얼마에 살 건지, 그리고 네 번째는 B에서 얼마에 팔 건지. 왜냐면은 이게 그 단일 가격으로 하면은 이 호가가 이 거래창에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A, A라는 마켓에 들어가서 들어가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뭐 예를 들면 비트코인 하나 쳐볼게요. 그럼 어떤 거는 뭐 천만 원에 한 개가 올라가 있고, 어떤 건 이천, 천오백만 원에 일 점 오 개가 올라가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실제 호가에 올라와 있는 거를 기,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사용자에게 정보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네가 어떤 거에서 A라는 마켓에서 얼마만큼 살 수 있냐면은 이 가격에 이만큼 사야 되고 이 가격에 이만큼 사야 된다는 걸 정보를 전달해 줘야 되거든요. 이런 호가창을 영어로 order book이라고 해요. Order book이라는 정보를 여기에다가 사는 게 필요하고 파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A라는 마켓에서 buy order book, 그리고 B라는 곳에서 sell order book. 그래서 사는 것과 파는 거 네 개 정보를 넣어볼게요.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냐면, 일단은 어 아까 코인 이름 들어가 있는 데 있죠? Private string coin, 그리고 뭐 해야 되죠? 최종적으로 얼마가 나- 어, 현금을 얼마가 되는지, 그럼 private double의 amount. 자, 그리고 이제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 건지에 대한 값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것들은 어떤 어떤 데이터 타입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냐면, 자, 예를 들면은 뭐 천만 원에 한 개를 사야 되고 천오백만 원에 일 점 오 개를 사야 돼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냐면 여기를 키로 하고 여기를 value로 하는 이 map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면은, 자, private map double double 그리고 buy order book이라고 넣고요. 그리고 여기, 여거, 여기는 buy가 아니고 sell이죠. 여기 지금 콤마가 아니고 세미콜론이고요. 여기 map 가지고 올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나중에 이거 view를 만들 때 아마 어, constructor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all arg constructor로 하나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이 값 가져오면 될 것 같고요. 이 값 import 하고 그리고 마, 마지막으로 return으로 음, 임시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서 한번 반환하게 해볼까요? 자, 그러면 return으로 transfer response view로 해서 여기를 어, 처음에 코인은 비트코인을 할 거고요. 그리고 amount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리고 어, 사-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지에 대한 거는 여기에다가 map으로 만들어 줄 건데 어, 자바 십칠부터는 이렇게 바로 map을 생성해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 이, 삼, 일, 이, 삼. 그리고 파는 것도 일, 이, 삼, 일, 이, 삼으로 해줄게요. 그래서 사는 것, 파는 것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생성자 instance를 생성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return을 해주면 되고 이거 잘 실행이 되나 한번 사용을 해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method에 대한 호출을 어떻게 하면 진행하면 될까요? 자, 그럼 localhost에 일, 이, 삼, 사에 그럼 transfer calculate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from market은 일단은 A라고 해놓고 그리고 to market은 B라고 해놓고 그리고 amount는 일, 이, 삼으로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지금 안 되고 있는데요. 안 되고 있는 이유가 view에 지금 getter가 없네요. 이 view에는 getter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getter를 추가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혹시 이 getter가 왜 필요한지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다시 실행을 하면은 네, 이렇게 잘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